안녕하세요, 쉐프양입니다. 어느덧 십이월도 막바지를 향해서 달려가고 있네요. 가족들과 친구들과 좋은 추억 만드시라고 준비했습니다. Beef sirloin steak raclette cheese 함께 보시죠. 먼저 채끝살을 준비했습니다. 그리고 라끌렛치즈, 스위스 대표 치즈인데요. 그리고 버터, 방울토마토, 감자, 양파, 타임, 사워도우 브레드를 준비했습니다. 감자는 먼저 잘 씻은 후에 웨지 모양으로 잘라줄게요. 모양은 저처럼 썰으셔도 되고 뭐 원하시는 사이즈 있으시면은 그렇게 썰으셔도 됩니다. 그리고 저는 피클을 만들어 놓은 게 있어서 피클을 사용할게요. 피클은 스몰 다이스 정도로 잘라서 준비하도록 하겠습니다. 스테이크에 웬 피클이지 하는데 이따가 어디 쓰실지 보시면은 아, 이게 없으면 안 되겠구나를 아시게 될 겁니다. 양파는 너무 얇게 말고 어느 정도 좀 두께감 있게 슬라이스를 해서 준비하도록 하겠습니다. 감자는 먼저 끓는 소금물에 한 팔십 퍼센트 정도 삶을 텐데요. 이제 팬에 오일 두르고 슬라이스한 양파를 볶도록 하겠습니다. 지금 이 과정이 캐러멜 어니언을 만드는 과정인데요. 시간이 좀 걸리더라도 정성을 두고 잘 볶아주세요. 저렇게 어, 버터를 하나 넣으시고 어, 갈색이 될 때까지 잘 볶아주시면 됩니다. 그리고 여기에 발사믹 비네거를 넣어서 한번 졸여줄 겁니다. 그러면은 달달함과 산미가 좀 잘 섞여있는 그런 밸런스가 맞는 캐러멜 어니언 될 겁니다. 그 다음에 삶아진 감자는 저렇게 체에 받쳐두시고요. 고기는 이제 소금과 후추로 시즈닝 해두겠습니다. 고기는 좀 미리 어, 냉장고에서 좀 꺼내 두시는 걸 추천드려요. 그러면 너무 차갑게 되면은 나중에 온도를 잡기가 좀 불편하니까 좀 미리 꺼내 두셨다가 뭐 감자 이런 거 준비하시고 그 다음에 이제 굽도록 하겠습니다. 팬이 먼저 뜨겁게 달궈진 상태에서 넣으셔야 돼요. 대략 저렇게 한번 기름이 좀 골고루 돼야 어, 표면이 잘 크러스트하게 잘 구워지거든요. 이제 한번 뒤집어 보도록 하겠습니다. 나이스하게 지금 약간 갈색 컬러로 잘 구워져 있죠. 이렇게 해서 앞면과 뒷면만 시어를 해서 준비하도록 하겠습니다. 이제 오븐 이백 도에서 사 분 정도 넣어줄 거예요. 그동안에 고기를 구웠던 팬에 아까 삶아뒀던 감자를 넣고 소금과 후추 간을 해주고 구워줍니다. 또 다른 한쪽 팬에는 아까 슬라이스한 사워도우 브레드를 토스트해서 준비하도록 할게요. 감자가 이제 어느 정도 익었으면은 방토도 이렇게 꼭지 있는 채로 같이 넣어서 준비하도록 하고, 라클렛 치즈는 어, 센 불 말고 양, 약불, 중불에서 좀 뭉근하게 저렇게 녹여주셔야 됩니다.
그럼 이렇게 다 준비가 됐죠? 이제 플레이팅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고기는 오늘 와이프는 좀 rare, medium rare를 좀 싫어해요. 그래서 저는 항상 medium rare와 medium well-done 중간 정도를 좀 선호하는 편이고요. 고기를 잘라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아주 고르게 잘 선홍색이 퍼져 있죠. 이렇게 해서 두께감 있는 걸 좋아해서 저는 또 한 일 점 오 센티미터 정도 이상으로 좀 잘라서 준비를 하도록 하겠습니다.
이거는 가까이서 들어야 되는데.
그리고 나머지 다른 한쪽도 잘라서 준비하고요. 아까 그 양파를 어디에 쓰는지 되게 궁금해하셨던 분도 있는데 바로 사워도우 브레드 위에 올릴 겁니다. 네. 일단 접시에 스테이크를 먼저 놓으시고요. 여기에 양파, 캐러멜어니언, 발사믹 고루고루 발라주세요. 이게 오늘의 킥이거든요. 사실은 킥이 두 가지예요. 오늘 이거랑 raclette cheese. 이게 정말 잘 어울립니다. 달달한 양파, 그리고 여기에 이제 감자와 토마토 로스트한 거를 같이 올려줄게요. 그 다음에 위에다가 라끌렛 치즈를 풍성하게 부어줍니다. 이거 스위스, 스위스의 어, 대표적인 길거리 스트릿 푸드에서 착안한 건데, 저는 여기에, 어, 피클과 캐러멜 어니언을 좀 추가를 했어요. 그다음에 이게 좀 달달함과 그 산미가 좀 밸런스가 맞더라고요. 피클도 꼭 같이 드시고요. 또 스테이크에는 레드 와인이 또 빠질 수 없죠. 그래서 같이 한 잔을 준비했고요. 아, 이 영상을 사실은 십이월 이십사일 날, 이십삼일에 찍었구나. 이십삼일에 찍었어요. 그래서 크리스마스 전날 좀 올리고 싶었는데, 아, 죄송해요. 못 올렸어요. 그래도 컨셉이 크리스마스와 연말 파티 컨셉이니까 아직 연말 많이 남았죠?
도현아, 이거는 이거는 피클.
그래서 꼭 준비하셔서, 어, 친구들과 가족 간에 만드셔서 꼭 좋은 추억, 맛있는 추억으로 행복한 이천이십일 년 만드셨으면 좋겠습니다.
피클이고 이거는 감자야. 감자에 아빠가 치즈를 얹은 거야. 무조건 먹어봐. 아빠 치즈 줘볼게. 잠깐만. 치즈랑 같이.
이날도 저희는 그렇게 세 가족과 함께 먹었거든요.
어때?
아, 저렇게 빵에, 음, 치즈랑 감자랑 그다음에 고기 스테이크 하나 이렇게 올려서 같이 먹을 수도 있어요. 그러면은 약간 비프 샌드위치처럼 먹을 수도 있고, 네, 너무 맛있었어요.
양파잼 진짜 맛있다.
도현이도 최고라고, 아빠는 최고의 요리사라는 저에게 칭찬을 해주었습니다.
치즈랑 어때, 도현아? 맛있어? 응?
뿌듯한 크리스마스였어요.
최고야? 최고야?
모두 행복한 연말 보내세요.
음.
감사합니다. Chef Yang이었습니다.